형님들 안녕하세요. 리세지옥입니다. 제 법사 최근 근황입니다. 메인 퀘스트 일 구간 꿈의 혼령입니다. 진짜 이거 짜증나는 거요. 보시면은 이 변신하는 이 짝퉁 킬 카운트 안 올라갑니다. 순수 덩어리만 인정돼서 잡아야 되고요. 말이 삼백삼십 마리지 꿈의 혼령 일, 이, 삼, 사까지 총 네 번에 걸쳐 잡아야 되는데 이 한 시간 타임 어택 기간에 잡아야 돼서 몽섬 충전석을 꾸준하게 모아두셔야 퀘스트 깨는데 수월합니다. 무작위 털타다가 오토 인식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이만한 폭젠존에 꼴랑 다섯 마리 실합니까? 그마저도 한 놈은 정령이었어요. 오늘은 무조건 깬다는 마인드로 수동으로 해줘야 됩니다. 이 꿈의 혼령 구간은 수동 아니면 깰 수가 없습니다. 일단 사 배속으로 한번 돌려볼게요. 개지겹습니다 진짜 여기. 마지막 삼십만 남았고요. 지금 제가 여기 너무 많이 잡았는지 이제 혼령이 안 보여. 이게 오토 눌러야 되는데 가끔 막 혼령 보여서 타라고 막 그런 적 있죠 형님들도. 진짜 아 이런 캐릭터는 딱 한 번만 해야지 뭔 혼령을 계속 잡으라 그래. 귀찮아 죽겠어 진짜. 그래도 여기서 요것만 잡으면은 이 마법 각반을 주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이상 뺄 수가 없어요. 드디어 마지막 놈 잡고 퀘스트 완료. 이제 이 타라스 사기꾼한테 장비를 받으러 가보죠. 몽섬 마지막 천 마리 남았네요. 이건 쉬우니까 잠깐 음수 좀 버리고 오겠습니다. 음식물 쓰레기 좀 버리고 집안 청소 좀 하고 왔더니 어, 딱 깨놨네요. 자, 이제 이 타라스 사기꾼 장비 받고 딱 아름답게 오까지 딱 띄우고 마무리하도록 하죠.
장어턱도 이제
근데 아, 나 이 타라스 얘가 주는 거 주문서가 축이 축이 아닌 것 같아요. 정말 재수가 없단 말이지. 제가 이 퀘스트를 본계정, 부계정 포함해가지고 한 여덟 번 이상 했는데 하, 못 뜬 경우가 한 번인가? 정말 재수없어요. 야, 자, 이제 판돈 할파스 백 개 들어갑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재물은 딱 두 개만 줄게요. 각인 젤로 가겠습니다. 자, 용돈에서 주워먹은 비각인 마망은 각인 젤로 한 장. 서늘하다. 주문서가 바지에 흘러내린다. 타라스한테 받은 건 각인 젤로, 용돈에서 주워먹은 건 비각인 젤로. 비각템은 각인 젤로 한 장. 좋았어. 각인템은 비각젤로.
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귀한테는 밑에서 한 장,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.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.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.
동작 그만 밑장 빼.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! 이씨!